네, 계속해서 특별한 분들과 이야기 나눠볼게요. K-밴드계의 아이돌 이승윤 씨 그리고 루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각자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승윤 씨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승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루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루시 분들도 개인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보컬을 맡고 있는 최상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이올린 하고 있는 신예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베이스랑 프로듀싱하고 있는 조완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드럼 치고 노래하는 신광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안 그래도 승윤 씨, 네, 승윤 씨는 오늘 아이돌 라디오가 처음이신데 오늘 분위기 좀 어떠세요?
아, 제가 처음 나오는.